안녕하십니까?
다와TV입니다.
회사에 가가지고 어느 직급이든지 질문을 던지죠. 회사에서 가장 일을 안 할 것 같은 직급은 누굴까요?
임원이요.
<laughs> 임원분들이 들으시면 서운하시겠지만 사실은 임원분들이 하시는 일은 사실 눈에 그렇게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왠지 우리 임원은 커피나 마시고 아니면 심심하면 회의나 이렇게 모이라고 하는 그런 분 아닌가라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또 임원분들한테 가서 여쭤보면요. 굉장히 슬픈 목소리로 그렇게 얘기하실 때도 있어요. 우리야 임시직원, 그래서 임원 아닙니까?
맞아요. 네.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낙엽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죠. 그래서 그냥 타이틀을 딱 붙이면 임원 이퀄 회사 이렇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또 인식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임원분들은 또 회사의 비전이라는 부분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걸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좀 명확하게 보여주기를 밑에서는 바라고요. 그다음 최종 의사결정자이기 때문에 사실 책임감도 무겁고 하셔야 될 역할도 사실 쉽지 않은 역할입니다.
저희가 계층별 교육을 하다 보면 각각 다른 계층이기는 한데 과장급이면 과장급, 팀장급이면 팀장급, 그래서 임원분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도 해요.
네.
우리의 역할들이 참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보는데, 임원에게 필요한 그 역량들을 명확하게 좀 정의를 내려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들이 함께 구성이 되고, 그리고 임원 스스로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좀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함께 진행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 부장일 때 일 정말 잘했거든. 나 팀장일 때 무진장 알아주는 사람이었어. 당연히 나는 임원해도 잘할 것이야 라고 했는데 사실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매일매일 좀 본인 스스로가 어떤 자존감도 떨어질 수 있고 내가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지? 라는 부분에서 자신감도 점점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정말 다져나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한 가지 한 가지씩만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우리도 다 일반 또 사람들인데 그 역할의 무게가 또 너무 무겁지는 않나, 이런 생각들도 해보게 됐답니다.
네, 어떤 한 분이 그러셨잖아요. 점심을 먹으러 갈래도 아, 나랑 가기 싫은데 혹시 가야 되나 싶어서 일부러 한 박자 늦게 아니면 일부러 약속 있는 것처럼 나가가지고 서점도 가고 괜히 쓸데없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음이 짠한, 그래서 또 그분들은 그분들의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실제 있었던 일이죠. <laughs>
조직의 크기는 리더의 크기를 넘어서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조직의 리더인 임원분들의 크기를 좀 우리 크게 키워서 조직의 크기도 점점 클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해피 라이프!
워크 스마트.